상속재산으로 10억의 현금을 나눠줬다고 하십시오. 그 상속재산 나누기 쉽죠? 그죠? 현금은 계산이 편하지 않습니까? 얼마 얼마. 나중에 뭐 분수로 나누기 어려울 때는 경우에는 뭐 10원까지 쫙 나눠지지 않습니까? 그것도 계좌이체하면 1원짜리까지 다 계좌이체할 수 있습니다. 물론 0.1원을 계좌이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. 그죠? 근데 1원 단위까지는 정확하게 계좌이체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부동산을 나눠줬어요. 부동산. 부동산인데 아주 뜻깊은 부동산이에요. 아버지가 그 땅을 사서 우리 일가를 이뤘고, 또 아버지가 건축해서 아버지가 디자인해서 건축한 그런 건물이다 라고 했을 때 아버지가 그 상속재산의 분할을 금지할 수 있을까요? 유언으로 금지하실 수 있습니다. 얼마 기간 동안? 영구히 너희들 이 재산을 절대 나누지 마라. 금지할 수 있을까요? 불가능합니다. 유언으로 재산 분할을 금지하더라도 그 금지의 효과는 5년까지밖에 안 됩니다. 5년을 초과하여서는 금지를 시킬 수 없습니다. 딱 5년까지. 사망한 때로부터 5년까지는 분할을 금지할 수 없습니다. 그 뒤로는 분할을 금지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협의에 의해서 자식들이, 후손들이, 상속인들이 분할을 안 하는 것일 뿐이죠. 언제든지 분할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돌아가시는 분이 상속재산 분할 금지를 하고 싶어도 그 효과는 5년까지, 그 뒤로는 후손들의 뜻에 맡겨야 되는 거죠. 그죠? 다만 상속재산을 나눌지 안 나눌지, 또는 뭐 그 상속재산을 상속인들 중에 한 명이 전부 소유권을 가지고 있으면 되죠. 그죠? 전부 소유권을 가지고 있고 그걸 내가 자손 대대로 물려주도록 할게 라고 약속을 할 수도 있죠. 물론 그 약속은 또 어기면은 어쩔 수 없죠. 약속은 했지만 그 약속을 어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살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그 약속을 어겨야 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상속재산 분할을 하지 못하게끔 상속재산 분할 금지를 할 수 있지만 그 효과는 5년에 그친다. 그 점을 기억하시고, 상속인이 상속재산 분할 금지를 하려면 유언으로서 남겨야 되는데 그 유언의 효과가 발생하려면 우리나라 민법이 인정하고 있는 그 5가지 요건을 갖추지 않으면 또 유언으로서 효과가 없다는 점, 이런 거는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.